뽕뚱님 그런 말 안하셔도 돼요 지금 제 방송에 집중하게 그냥 두셔도 되는데 아 뭐야 여기 빨갱이 있는데 어머 어머 너 뭐하는거야 아아 반격 반격 넌 이제 끝났어 내가 이제부터 너의 인생을 찢어주겠어 알겠나 왓더패 헬 마더퍽킹 헬헬헬헬 죽었니 살았니 죽었다 가자 오우 요 컴온 가자 오케이 okay, 문 열어 뭐야 이거 어떻게 들어가요 이거 어디야 저기요. 저기요, 문 열어세요. 문 열어! 뭐야, 이거 어떻게 들어가? 여기 물음표 있는데? 아, 쟨가? 얘, 너니? 너, 흑인, 일로 와봐. 너니? 너니? Hey, man! Hi! 너니? 허우. 어머, 어머, 어머. 무슨, 뭐 했어? 나 밀었어? 문나 밀었어? 너 내가 싸움 짱이라는 거 모르고 있네, 아직도? 탐이, 누구를 이렇게 함부로 건넌또 먹고! 뭐? 넌 뭐야? 너 죽고 싶어? 오, 오, 피해! 오, 오! 어디까지 피할 수 있나 한번 나한테 보자고. 누가 더잘 피하나. 보자 말이야! 깎아버려 어, 어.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너네 지금 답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이해가 안 가, 난 지금. 얘가안 간다고, 얘가안 가. 싸움도 못 하는 것들이! 헬프 미 플리즈 같은 소리 하지 마. 너네 다 죽여버리, 어! 숨어, 숨어, 숨... 야, 싸워... 야, 너네 지금 깝치냐 어따 깝치세요잘 있어, 얘들아, 나 간다. 간다~ 고마웠어. 오랜만에 사람 좀 죽였구나. 아저씨, 쟤네가 저 먼저 때렸어요. 살려주세요. 쟤네가 저 먼저 때렸어요! 소기 r 아 a k t h r o u g h in the notorious Lynn m a 요 c 여기 어디요? <목소리> 아... 경찰들아 잘라와봐라 따라와봐라 따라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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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여기 왜 여기 흑인들이 많아 여기 문명이다다 적이야! 다 적으로 가득 찼어 도망가! 아 경찰이 지금 이게 할 짓입니까? 아 경찰이 이게 할 짓입니까? 경찰이 이게 할 짓입니까? 아으! 안 돼, 차에 불타다! 경찰차 터져라! 이런 귀지 같은 거! 안 돼! 수마업폐허 아. 운전은 쟤가, 난 못하나? 음, 크랭클레인으로 바꿔야지? 어깨, 어깨. 아, 병원에서 나왔어요. 아, 누가 날 총으로 쏴가지고 이런 그지 같은 거. 근데 캐릭터 어떻게 바꿨더라? 아, 새로운 사람이 왔어. Say again? How the fuck we get fired? Man, it was partly all that bullshit you pulled, and partly the repo's old man making me crash the car into the dealership. you the crazy ass motherfucker in this partnership. You better spend them while you got them. Yeah, if you say so. Hey! Ah! Look at the fucking Yeah, they do Hey, look, man. Look! You were like a son to me.

저기 가야돼. 저기 가야되네. 아직 나 진짜, 나 운전을 못하겠어. 아! 진짜 운전 어떻게 해야되죠? 어, 미안, 누구 내가 쳤어요, 여러분. 여긴디? 하이. 아이 여자네. 하이. 반가워. Ain't <목소리> nothing 아, wrong with me, nigga. Shit. Well, your ass don't look too good. Where the fuck is JV? Smoking? And what about you? I mean, you know, I quit. You know what I'm saying? Almost. Yeah, 이까지나했었는데헤이까지 마이카. l o o 지금 내차 막았니? 내려. Then you, you're just gonna. Alright, shit, where we go? Everything you do. Okay. Oh man, how did I get dragged into this? We both know you always been sweet on the way. I'm not even sure if you're a good friend of Clinton. Shit, your ass must be high. I'm sorry! Be high or something. I told you, I don't do that shit no more. I'm sorry. I'm sorry. Hey. 경찰이 붙었다. 이 hey. 경찰이 붙었다. 그러면 경찰을 따돌려 볼까? 우리 둘이 경찰이 너무 군데나 운전하면 어, 여기서 템스테이. 경찰이 앞에서 오고 있거든. <놀람> 대기 대기 아! 아 잡혔어 아 이거 이거 때문에 앞이 안보여 야 비켜 비켜 소리 지르지 마 소리 지르지 마 여기서 대기 여기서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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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경찰들 이 사라져야 돼. 어, 아, 헤 저기서 또 와. 안돼. 잡히면 안돼. 경찰한테 잡히면 안돼. 경찰한테 언제까지 죽기죠 됐다, 하이. 나 운전 좀 잘하지. 어, 오케이 오케이. 아 광고 연이면서 50개 감사합니다. 어떻게 보지?

여기로 딱, 많이. 왜요, 네, 여러분? 어, 와이프니 아, 스티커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왜요, 네, 여러분? 아, 광고년님 병원에 50개 말했잖아. 말했잖아, 말했잖아. 말했잖아. Jesus. 뭐야 나 이거 뺑뺑 도냐? GTA 5랑 GTA 4 맵이 비슷한가? 몰라 나 GTA 4는 제대로 못했어. 일단 운전을 다시 시작하지. 하이 나 운전 좀 잘하는 것 같은데 나좀 잘하는 것. 같아. 아 푸우님께서 배부도 0개 선물해 주셨거든요. 아 푸우님. 푸우, 푸우, 부우 푸우, 부우 푸우. 별풍 선 100개 너무나 고마워. 당신은 너무나 완벽해. 아, 별풍 100개 고마워. 손님 여기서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목소리로> 어, 나 운전 좀 능력하지 않아요? 드라이어드라이어 드라이어 <목소리로> 아. 박규. No way. That's whack. 가자. 미션을 깨자. 그것이. <laughs> 어. 다가자, 다가간다. 이거 견인하는 거 아닌가 이번 미션? 이번 미션 견인 맞죠? 기세요. 바빠요, 바빠요! 오오오! 스어 경찰서 아니야 여기? 사탕님! 오오! 감사합니다. Let's go bring the c h a 빨리 타. 어, 돌아가라고 누가 돌아가 요즘에. 가빠파야 왔다파야. 누가 요즘에 길 따라 다니니? 시가나카 오 시가나카 오. It's time for y o l and my boy Franklin. We f i l l i n g i n for J.B. jb do the junkyard oh a bucket this one should be easy shit not easy enough for jb to drag his ass out of whatever crack house he laying in his loss yo gain sugar except i ain't gaining shit oh it's time to go and you know i'll make it right for you that ain't what i'm saying damn tell you what how did i enjoy it 어, 자막 보지 마세요. 제 목소리만 들으세요. 비키세요! 비키세요! 비키세요. 빨리 비키세요. 오케이, okay, I seen JB do this times. Oh they just getting. Oh. Alright, baby. Back it up nice and steady. Oh. 어마어마. Okay, we are in, baby. Let's get this back to the lot. Hey, this was not how I saw my day. Going. Come on, come on! Keep an eye on the car. <놀람> <놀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I've seen you around the hood much? 천천히, 천천히, I've been trying to branch out. can oh, nigga got airs now. I remember price, you before you price. was a wannabe when you just was. And I remember 좋아, you and JB before y'all was dopey. Shit changing. You the one all turfed up. JB smoking, but he ain't smoking, homies. He out here prising. So much time he For real. 제 마이크는 PC 패밀리에서 팔고 있는 만 원짜리 싼 마이크인데요. 굉장히 음질이 좋은, 좋습니다 여러분들. PC 패밀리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구만 아예 끊겼잖아 줄. 어머어머. 아 내리면 안 돼. 내리면 안 돼. You said you'd help me. 이 마이크 가 SPH 어쩌고 했는데아또내렸어 yeah. you know like 모르고 모르고 What 내렸어. 다시 다시. 자, 견인. t o 여기서 후진 Oh, a little, the don't you, That ain't right car! car was destroyed Premium Deluxe Motorsport has come under investigation for loan scams and high but the owner, assured police that this incident was purely an accident and not a disgruntled customer. One man witnessed the carnage. It was crazy 뭐야, 여러분 이상해요. 좋아 어, 이거 운전이 너무 힘든데요? 뭐야, 이거? 어, 이거 운전 어떻게 해요? 잠깐만요자 진짜 겪거든요 이거 왜 e o 죠 여러분. 아, 니 구나, t e 됐다 좋아. 조금씩 무빙하면 돼, 무빙. 어, 이렇게 하면 되겠다. 잠깐만요 여러분. 나 이거 운전 못하겠다 여러분 일단 이거 빨리 깰게어어 진짜 운전 왜 이리 어려워요 나커나 운전만 따지 바까 이거? 운전을 따지 마 따지 마? 어 따지 마까? 차! 화나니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좋어 됐어! 후! 이리 와. 잠시만요. 자, 이제 안플 멈추지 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성공적이야. 여기가 길이 아니야. 후진우진. 아후신하 어, 싫어 무서워 oh, 어우 됐다 어우 살았어 일단 이거 미션 좀 빨리 됐다 드디어 웃으세요 Well you! Okay, you got it. Release that baby. 내려. I'll see you on the block. Anything you need, you holler at me. 저자 that Now, where is that phone? Save. 세이브 생겨? 세이브 세이브 된 거죠? 어, 됐다 네 자, 여러분, 저는 이제 방종을 하겠어요 저 이제 저녁 먹을 시간이기 때문에 자, 이제 방종을 하겠어요